안녕하세요. 모듬전입니다. 계급 문화와 계층 이동은 사회 구조와 경제 발전에 깊이 연관된 중요한 주제입니다. 계층 이동이란 개인이나 가족이 사회적, 경제적 지위를 변화시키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한국과 외국, 특히 미국과 유럽의 계층 구조와 이동 가능성에 대해 비교해보면 두 사회는 매우 다른 사회적 배경과 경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경쟁이 치열하지만 상대적으로 계층 이동의 기회가 열려있다는 반면 미국과 유럽은 계층 이동이 제한적이고 개인주의적 성향이 더 강하게 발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과 외국의 계급 문화와 계층 이동의 차이점을 분석하고 이를 통해 각 사회의 특성을 이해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국의 계급 문화와 계층 이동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사회는 교육과 직업에서 치열한 경쟁을 통해 계층 이동이 가능한 사회로 인식됩니다. 한국의 경제 성장 과정에서 특히 20세기 후반부터 중산층이 확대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개천에서 용난다는 식의 사회적 상승을 경험했습니다. 특히 고등교육과 직업시장에서의 성과가 개인의 사회적 지위를 결정짓는 주요 요소로 작용해왔습니다. 한국은 세계적으로 높은 교육열을 자랑하며 교육이 계층 이동의 중요한 수단으로 여겨집니다. 대학 입학시험은 개인의 미래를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시험으로 많은 이들이 이를 통해 더 나은 직업과 생활 수준을 얻으려 합니다. 이러한 교육을 통한 계층 이동의 가능성 때문에 경쟁이 매우 치열합니다. 직장 내에서의 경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취업과 승진을 통해 계층을 상승시키려는 욕구가 강하며 이는 특히 대기업과 공기업을 목표로 한 경쟁에서 두드러집니다. 이러한 경쟁은 노동시장에서의 유연성과 상호 연관되어 있으며 결과적으로 계층 이동이 다른 나라에 비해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외국의 계급 문화와 계층 이동을 보겠습니다. 미국과 유럽은 역사적으로 뿌리 깊은 계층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계층 이동이 상대적으로 제한적인 사회로 평가됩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개인주의 문화가 강하게 발달했습니다. 개인주의는 각 개인이 자신의 삶을 스스로 개척해야 한다는 인식에서 비롯되었으며 계층 이동이 어렵기 때문에 자신만의 성취와 행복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강해졌습니다. 미국은 자본주의 시장 경제 체제가 발달해 있어 겉보기에는 기회의 평등이 보장된 사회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상위 계층과 하위 계층 간의 격차가 매우 크고 이러한 경제적 불평등은 계층 이동을 어렵게 만듭니다. 교육 기회의 불평등, 의료 서비스의 격차 등도 이러한 현상을 강화시키는 요소입니다. 유럽 국가들은 전반적으로 사회복지가 잘 갖춰져 있지만 계층 구조가 상당히 고착화되어 있습니다. 과거부터 이어져 온 귀족 제도와 산업화 시기의 계층 분리가 현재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상위 계층으로의 이동은 매우 어렵습니다. 유럽에서는 개인의 사회적 지위가 태어날 때부터 정해지는 경우가 많아 계층 이동의 가능성은 제한적입니다. 세 번째로 계층 이동의 어려움이 개인주의 문화로 이어진 이유를 보겠습니다. 외국의 경우 계층 이동이 어렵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사회적 이동을 시도하기보다는 자신만의 삶을 추구하는 개인주의가 발달했습니다. 특히 미국은 자본주의 사회의 경쟁이 극심하지만 그 결과로 계층 이동의 기회는 제한적입니다. 이에 따라 사람들은 자신의 행복과 성취를 중요시하는 개인주의적 가치관을 형성하게 되었고 이는 결과적으로 사회 전반에 걸쳐 뿌리 깊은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과 외국의 계급 문화는 각각의 사회적, 역사적 배경과 경제 시스템에 따라 크게 차이를 보입니다. 한국은 치열한 경쟁을 통해 계층 이동의 가능성이 열려있는 반면 외국은 계층 이동이 더 어렵기 때문에 개인주의 문화가 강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각국의 교육, 취업, 복지 시스템 등 여러 요인에 의해 형성되었으며 결과적으로 사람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 지속적인 경제 발전과 교육 제도를 통해 계층 이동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으며 이는 다른 사회들과 비교할 때 경쟁적이지만 나름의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 모듬전이었습니다.